얇고 부스스한 곱슬머리이신 고객님이에요. 펌을 했을 때 부시시한 컬을 싫어하셨어요. 정수리 모량이 적어 두피가 보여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다고 하시네요. 고객님은 탄력 있는 손질 편한 펌을 원하셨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얇은 머리가 예쁘게 나오기 힘든 거 아시죠? 얇은 머리가 펌이 잘 안 나오는 이유는 모발 안에 단백질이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습식 아이롱 복구펌으로 단백질을 충분히 채워주면 펌이 잘 안 나오는 모발도 탄력있게 나와요. 습식 클리닉 도구로 모발 안에 단백질을 한 번 더 채워주고 모발결을 잡아주면 윤기가 많이 나요. 얇은 모발은 약한 펌제로 바르고 복구 연화를 이십 분에서 삼십 분 모발에 따라 다르게 봐요. 모발보다 강한 약을 사용하면 시술 전보다 모발이 더 손상이 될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얇은 머리가 열펌을 하면 더 손상이 되는 게 아니야 걱정이 많으신데요. 습식 아이롱 복구펌으로 하면 모발이 건강해져요. 일반 미용실에서 하는 열펌과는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나이 들수록 볼륨이 없고 풍성하지 않으면 초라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여요. 나이 들수록 헤어스타일이 정말 중요한 이유예요. 습식 아이롱펌으로 nape 모발은 자연스럽게 C컬을 넣었어요. 습식 아이롱펌으로 전체 두상을 볼륨을 살리면 얇은 모발도 풍성하고 고급스러워져요. 얇은 손상머리여서 펌이 잘 안 나오는 모발은 저온 디지털 펌으로 탱글탱글한 컬을 만들어요. 처음에 방문하셨을 때는 모발이 많이 손상된 상태이기에 습식 아이롱펌과 믹스펌을 같이 해드리고 있어요. 시술 전과 다르게 컬이 탄력있게 나왔죠? 찬바람으로 뿌리부터 말리시고 모발 끝을 말리면 자연스럽게 스타일이 잡혀요. 고객님도 탄력있고 부드러워진 모발을 보시고 무척 좋아하셨어요. 모발이 윤기나고 풍성해져 어려 보인다고 하셨어요. 펌이 안 나오거나 손상머리 때문에 걱정이 많으신 분들은 신쌤과의 좋은 인연 만들어 보세요. 지금까지 얇은 머리 탱글탱글 펌 잘 나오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어요. 촬영에 협조해주신 고객님 감사드려요. 모발 상황에 따라 결과물이 달라질 수 있어요. 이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